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은 리딩 공부가 아니라 이 얘기는 제가 한 번쯤 하고 싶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을 특별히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타로 공부하는 매체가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타로를 공부합니다. 유튜브도 있고 블로그라든지 학원에서 배우고 여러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타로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타로를 배우게 되면 키워드에 대해서 공부를 하죠. 그리고 정방향, 역방향, 정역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합니다. 이 키워드가 한 카드마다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키워드를 달달달 외우죠. 그럼 과연 타로를 리딩하는데 무조건 키워드만 암기를 해가지고 리딩이 원활하게 되냐? 이것은 의문이 좀 있습니다. 타로를 일반적으로 리딩하는 거는 키워드하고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 리딩이라고 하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리고 특히 유튜브에서 보게 되면 이 키워드로 리딩을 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 키워드하고 이미지 리딩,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 그 차이점에 대해서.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이 생각을 한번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여기 카드가 달 카드가 있습니다. 이것은 웨이트 카드죠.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입니다. 가장 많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전통도 오래됐습니다. 그 옆에 있는 카드도 이것도 달 카드입니다. 개와 늑대가 있죠. 비슷하죠. 하지만 이 웨이트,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에서 변형된 겁니다. 그러면 이 달 카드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정방향 키워드하고 역방향 키워드가 있습니다. 한 10가지가 넘죠. 두 개 합쳐서. 그러면 이렇게 변형이 된다고 하면 키워드는 변형이 안 되고 똑같습니다. 이 달카드 유니버스 웨이트의 키워드하고 이 변형된 달카드하고 키워드는 동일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타로 하게 되면 타로는 수없이 많죠. 몇백 가지가 아마 될 겁니다. 다 이렇게 정통 카드에서 변형해서 만들어 쓰죠. 지금 이 시간에도 카드를 또 누가 만들어서 아마 쓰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질문을 한번 놓고 한번 이 유니버스 웨이트 카드의 달하고 변형된 달 카드하고 한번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65세인데 춤을 배우려고 하는데 주위에서 뭐라고 할까요? 이런 경우가 있겠죠? 65세면 뭐 춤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먹어서 춤을 배우면 주변을 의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이 달 카드가 나왔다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게 달입니다. 안에 여성이 있고 눈을 감고 있죠. 그리고 귀도 닫고 있습니다. 개하고 늑대고 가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탑이 있고 갈 길이 멀죠. 물에서 가지가 올라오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러면 변형된 달카드 한번 보십시오. 가지가 없죠. 둘 다 늑대입니다. 그리고 달 안에 여성이 없죠. 그러면 지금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한번 리딩을 한다 그러면 주위에서 누가 뭐라든, 주위 사람들이 누가 뭐라든 이 개와 늑대 가재가 주위 사람으로 그렇게 리딩을 합니다. 주위에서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춤을 배우고 싶으면 배우십시오. 이렇게 리딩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키워드가 아닌 그냥 그림 있는 그대로 이 그림을 보고 리딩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리딩을 해야 되죠. 그게 대원칙입니다. 그러면 굳이 정방향 키워드하고 역방향 키워드를 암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암기하는 데는 굉장히 힘듭니다. 78장의 카드의 키워드를 암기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죠. 암기했다고 그것을 원활하게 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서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림을 보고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리딩하는 것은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 그림을 보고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번 변형된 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그냥 늑대 두 마리가 기둥에서 울부짖고 있죠. 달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이 달 카드 보고 리딩한 거하고는 좀 다르게 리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굳이 키워드를 암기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이미지 리딩이 최고로 좋고 키워드 이런 거는 그렇지 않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키워드를 암기했다면 이 이미지하고 키워드를 잘 섞어서 리딩을 하시기 바랍니다. 처음 배우시는 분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키워드 암기하지 말고 이렇게 이미지로 리딩을 하시는 게 보다 풍부하게 리딩을 할 수 있고 얽매이지 않고 리딩을 할 수 있습니다. 타로 카드는 우리 인생 삶입니다. 그러니 얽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게 얽매이지 않기 위해서는 이 카드 한 장 한 장의 이미지, 상징, 그 느낌, 에너지 기운, 여기에도 에너지 기운이 있죠. 그것을 읽어낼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